아, 안녕하세요. 김동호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우리 잊지 않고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찾아 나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여러분 참 대단하셔요. 어, 감사합니다. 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아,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이렇게 한 세 가지 세상으로 좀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이제 약자와 강자, 어, 부자와 가난한 자, 뭐 높은 자와 낮은 자를 이렇게 가지고, 어, 첫째는 이런 세상이 있을 거예요. 약자도 강자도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없는 모두가 다 평등한, 아, 그래서 도와줄 것도 없고 도움을 받을 필요도 없는 완벽한 평등한 세상. 아, 이거를 뭐 실제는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 마음속으로는 그려볼 수 있고, 아, 그럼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겠죠. 아, 두 번째 세상은, 어, 이제 보편적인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누르고 부리고, 강자는 점점 더 강한 자가 되고 약한 자는 점점 더 약해지는, 약자가 철저히 강자를 섬기는, 강자는 약자를 철저히 부리는, 어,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인간 세상의 모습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어, 대두됐었어요. 뭐 제가 좀 지식이 모자라지만 그냥 상식적으로 얘기할 때 공산주의와 사회주의가 표방하는 사회가 혹 일본 아닐까요? 모든 사람이 평등한, 가난한 사람도 없고 부한 사람도 없는, 그래서 부한 사람의 것을 빼앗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모두가 다, 어, 국가의 통제 아래, 어, 모두가 공평한 세상을 만들겠다라고 하는 게 사회주의와 혹 공산주의가 아닐까 싶은데, 어, 여러분, 어, 그런 공산주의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 이 세상에 한 번도 없고요. 한 번도 없고요. 또 있을 수도 없어요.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의 가장 큰 문제는 인간에 대한 낭만주의예요. 인간을 너무 낭만적으로 생각했어요. 인간 속에 있는 죄성, 욕심, 탐욕, 인간의, 인간 이해가 너무 낭만적으로 됐기 때문에 그 꿈 같은 이루어지지 않는, 이루어질 수 없는 세상을 어, 꿈꾸게 되었죠. 아, 그것을 또 좋아해서 그런 세상이 되면 좋겠다 해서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국가가 일어났지만 실제로 그런 저들이 얘기한 그런 평등한, 강자도 없고 약자도 없는 모두가 다 평등한 그런 세상은 인류가 선악과 따먹고 타락한 이후에 한 번도 세워진 적이 없다고 생각해요. 딱 한 번 있었다면 오순절날 성령 받고 거듭난 초대교회, 잠시 동안 일어난 것이 전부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세 번째는 어떤 세상인가 하면 강자와 약자가 있는데 약자가 강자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강자가 약자를 섬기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강자도 있고 약자도 있어요. 부자도 있고 가난한 사람도 있어요. 높은 사람도 있고 낮은 사람도 있는데 세상은 약한 사람이, 약한 사람이 강한 사람을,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을, 가난한 자가 부한 자를 섬기게 되어 있는데 이 세상은 반대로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섬기고 부한 자가 가난한 자를 베풀어 나누어 섬기고 또 높은 자가 낮은 자, 선생이 제자의 발을 씻기는 그런 세상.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 기독교가 꿈꾸는 하나님 나라의 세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죠. 여러분, 이 세 번째 나라도 그렇게 쉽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정말 하나님을 믿는, 어, 많지 않은 진짜로 믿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와 같은 삶은 실천되고 실현되고 있는데, 오늘 하나님이 로마서 십오 장에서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저는 이것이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좋아해서 날기새에서 얘기할 때마다 자주 인용하는 말씀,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뒹굴고 하는, 이리는 강한, 양은 어린 양은 약한, 근데 다투지 않고 잡아먹지 않고 서로 뒹굴고, 강자가 약자를 섬기고 약자가 강자와 화목하고, 이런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표현하지 않았어요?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셔요. 아브라함을 축복하실 때 저는 그 말씀이 너무 좋았어요. 기독교의 축복은요, 아브라함도 복받고 잘 살아라, 이게 아니더라고요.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로 인하여 나라가 복을 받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니라. 이게 복의 근원이 되는 사상 아닙니까? 어, 제가 늘 이제 목회하면서 학교를 한번 세우고 싶었어요. 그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은퇴 말년에 천안에 높은 뜻 씨앗스쿨이라고 하는 학교를 세울 수 있었어요. 어, 제가 초대 이사장이고 교장이었으니까 학교를 세울 때, 그, 그 교훈을 세울 때, 뭐 저는 두 번도 생각하지 않았어요. 우리 높은 뜻 씨앗스쿨의 교훈은 이거예요. 세상에 복이 되는 어린이. 그래서 공부 잘하게 하고 싶었어요. 어, 강한 자를 만들고 싶었어요. 그래서 세상을 섬기는 세상에 복이 되는 어린이. 그게 제가 학교를 세운 목적이에요. 그게 아이들을 교육하고 키우고 싶은 목적이에요. 왜요? 그게 기독교의 정신이고 기독교의 사상이니까. 오늘 본문, 우리 강한 자가 약한 자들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고 이웃을, 연약한 사람을 기쁘게 한다. 선을 이루고 덕을 쌓아라. 여러분, 이건 평범한 말씀 같지만 우리가 꼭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실천하기 위하여 노력하고 기도하고 애써야 할 매우 중요한 기독교의 정신 중에 정신이라고 믿습니다. 제가 우리 큰아이 얘기 자주 했잖아요. 고삼 때 공부를 꽤 잘해야 되겠다 싶은 아이가 이렇게 썩 열심히 하지 않길래 꼭 한번 공부 좀 열심히 하라는 얘기를 했었다고. 근데 공부 좀 열심히 하지 그렇게 얘기 안 하고, 그때 하나님 참 지혜를 주신 것 같아요. 소위 성공한 사람 중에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단다. 하나는 오천 명분을 혼자 깔고 앉아 먹는 사람, 또 하나는 오천 명을 먹이는 사람. 저는 오병이어를 오천 명을 먹이는 사람으로 풀었어요. 그 어린아이가 자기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께 드렸더니 그것 때문에 오천 명이 먹었잖아요. 그 아이 때문에. 하나님 때문이지만 하나님이 그 아이를 통해서 오천 명을 먹였잖아요. 나는 그 아이가 그렇게 부러웠어요. 아, 쟤는 오천 명을 먹인 사람이다. 그래서 오천 명을 먹이는 사람이 되라. 공부 잘하면, 공부 잘해서 공부해서 남 주냐? 그게 틀린 말이란다. 공부해서 남 줘라. 복의 근원이 되라. 어, 그날부터 우리 아이가 공부를 참 열심히 했어요. 그게 아이에게 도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 책상 머리에 모저지 전지로 공부해서 남 주자.
오천 명을 먹이는 사람이 되자. 최상의 것을 하나님께 드리자. 어, 이렇게 써놓고 공부를 열심히 하더라고요. 여러분 아이들에게, 여러분 자녀를 기르실 때 공부 열심히 해라. 돈 버는 거 벌 수 있으면 열심히 벌어라. 성공, 출세할 수 있으면 출세하는 거 좋지. 근데 자기를 기쁘게 하려고, 나 복받고 나만 잘 살려고 그런 세상적인 철학과 가치관을 가지고 공부하고 돈 벌고 출세하고 성공하는 게 아니라, 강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너 왜 그렇게 강한 사람 되려고 그러냐? 너 왜 그렇게 열심히 돈 버냐? 너 왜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냐? 어, 그럴 때 섬기려고, 약한 사람, 나보다 약한 사람 돕고 섬기려고, 저들을 기쁘게 해주려고, 선을 행하고 덕을 세우기 위하여 나는 공부한다, 나는 돈 번다, 나는 사업한다, 나는 어, 세상에서 열심히 일해서 출세하려고 그런다. 이렇게 얘기한다면 얼마나 좋은 세상이 될까? 여러분, 강자도 약자도 없는 그런 세상 될 수도 없지만 돼도 재미없을 것 같아요. 강자가 약자를 섬기는 세상, 이 얼마나 근사한 세상입니까? 그렇게 하면 거기에 정이 있잖아요. 또 도움을 받는 사람은 얼마나 감사해요. 감사할 줄 알고 베풀 줄 알고, 그래서 그런 정이 오고 갈 때 하나님의 나라 에덴 동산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말씀은 여러분이 꼭 그 암송을 하시면 좋겠어요. 어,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어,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여기에는 믿음이라는 이렇게 단어로 한정했지만 여러분 걸 때도 다 넓혀도 다 맞는 말이거든요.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우리는 상대방의 약점을 공격하거든요. 여러분, 동물들은요, 약육강식이잖아요. 약한 것을 보면 거기만 공격해요. 아, 그 전에 이제 고양이를 길러보면은요, 이제 고양이는 영역 다툼하는 동물이잖아요. 암놈들은 좀 괜찮은데 순놈들은 밤낮 나가서 싸우고 오더라고요. 우리 고양이가 밤낮 싸우고 오는데 그 상대방 고양이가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꼭 문대, 그래서 상처난 데만 공격해요. 그 본능이에요. 약한 데를 공격하면 이길 수 있다. 이게 동물의 본능이거든요. 근데 인간은 더하거든요. 보통 인간들이 사람들의 약점을 공격해서 그를 짓밟아서 그의 몫을 내 것으로 빼앗아서 나는 더 가지고, 어, 이게 보통 세상의 구조인데, 예수 믿는 사람들도 강자도 있고 약자도 있는데 저들은 강자가 약자를 섬겨, 선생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 부자들이 가난한 자를 도와. 그래서 어, 초대교회 오순절 성령 받은 거듭난 초대교회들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사는 모습을 본다면 여러분, 그게 선교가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말씀 꼭 기억하고 여러분 훈련하고 노력하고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깨닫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훈련해야 해요. 오천 명을 먹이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아이들에게 시킨 훈련은 이삭 줍기 훈련이었어요. 귀퉁이라도 다 쓰지 말고 작은 돈이라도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남겨두거라. 이렇게 귀퉁이 그랬어요. 제가 그래서 이삭 줍기가 됐었는데요. 제가 동안교회 목회할 때 교인들에게 이삭 줍기 하시라고 그러면서 그때 나름대로 기준으로 제안한 게 뭔가 하면 한 달에 하루 목, 하루 정도는 나 아닌 남을 위해서도 살 수 있지 않겠냐. 그럴 때 제가 평생 잊을 수 없는 감동적인, 어, 일을 겪었어요. 우리 교회에 할머니 한 분이 독거노인이 계셨는데 어느 공장에 나가서 하루 품삯 일당 받아서 사는 가난한 할머니가 계셨어요. 이 할머니가 이삭 줍기를 내셨는데 만 천 원을 내셨더라고요. 봉투에 썼어요. 연필로 만 천 원. 그리고 썼어요. 잊을 수 없는 것이 공장 하루 품삯. 목사가 하루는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일하고 살자 그랬더니 만 천 원 일당을 거기다 넣었어요. 그 다음 달은 만 삼천 원을 넣으셨어요. 그날은 잔업해서 이천 원 수당 더 받았다고. 여러분, 꼭 돈이 많아야 정말 하늘 높은 만큼 높은 사람이 되어야만 이 일을 실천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할머니 하루에 일당 만 천 원 받는 할머니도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산다면 아, 내가 약해도 나보다 더 약한 자를 섬기고, 내가 나보다 강, 강한 사람도 있지만 약한 사람도 나도 섬기고, 도움도 받지만 도움도 주고 이러면서 산다면 좋은 세상 되리라. 제가 그 할머니한테, 할머니는 안 내도 되셔요. 하루 만천 원 버는 할머니가 그 뭘 그렇게 내셨어요. 그랬더니 할머니 그러셨어요. 나 이 돈 다 못 써. 나도 하루는 가난한 사람이었을 수 있어. 여러분, 우리 할머니는요, 가난한 분이었어요. 그러나 못 사는 사람 아니었어요. 우리는 함부로 그런 할머니, 가난한 할머니를 못 사는 사람이라고 그러는데 그분은 잘 사는 분이었잖아요. 부자지만 못 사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요. 가난한데도 잘 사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잘 사는 것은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돕고 섬기는 것, 그게 잘 사는 것임을 꼭 기억하고 실천하는 우리 날개새 가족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우리 이백십팔 장 제가 찬송 골랐습니다.
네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공산주의, 사회주의는 강한 자도 없고 약한 자도 없고 부한 자도 없고 가난한 사람도 없는 평등한 사회를 얘기하지만 그런 세상 이 땅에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 인간에 대한 이해가 너무 낭만적입니다. 사람의 욕심이 뿌리가 된 원죄가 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망각하였기 때문에 결국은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세상에 가장 강한 자가 약한 자를 억압하고 힘 있는 사람, 약한 사람을 착취하는 사회가 공산주의가 되었는데, 하나님, 그런 사회를 꿈꾸는 일, 우리 그런 착각하지 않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약자가 강자를 섬기고 강자가 약자를 착취하고 억압하고 누리고 부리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강자는 점점 더 강해지고 약자는 한도 없이 약해져서 이 세상에 불평등한 세상이 되어서 많은 사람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꿈꾸고 바라고 가르치시는 세상은 강자도 약자도 없는 세상이 아닙니다. 강자가 있고 약자도 있지만 약자가 강자를 섬기는 세상이 아니라 강자가 약자를 섬기는 세상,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뒹구는 세상을 꿈꾸고 가르치십니다. 오순절날 성령 받은 초대교인들이 실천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었었는데 그 뒤를 이어서 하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꼭 큰 돈이 있어야만, 큰 부자가 되어야만, 크게 성공해야만 남을 도울 수 있는 것 아닙니다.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둘로도 얼마든지 그와 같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루 일당 만 천 원 받으시던 우리 독거노인 할머니도 하루 일당 자기보다 어려운 사람을 위하여 내어놓을 수 있었는데, 그런 마음들이 모여서 하나님이 축사하시면 이 세상이 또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줄을 믿습니다. 그와 같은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가꾸어가는 우리 날기새 가족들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감사합니다. 아, 우리 기독교에서 매우 중요한 어, 이야기를 오늘 또 반복해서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아, 크게 강한 자가 돼야만 섬기는 게 아니에요. 하루 일당 만 천 원 받던 할머니도 섬기셨잖아요. 그런 마음 가지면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그리하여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는 그런 천국을 이 땅에 우리도 이루어 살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